바 리버스 한 열 시간인가? 열한 시간인가? 아, 열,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걸렸을걸요?
원숭이 흉내 내주세요.
맞아. 무슨 용건이지? 시레네. 그니까 바이오하자드 리버스. 리버스 말한 건데? 그 아이와 모친을 신문하겠습니다. 어째서 쓰러졌던 사람들 모두 나왔어. 이제 사건은 모두 해결됐다고. 보스 어떻게 깼냐고요? 무슨 보스요? 바이오하자드요? 그냥 깼죠. 그렇습니다. 시레네님, 그 소녀는 아무것도 볼 수도 들을 수도 없습니다. 단지 살아있는 것뿐. 이제 내버려 두시기 바랍니다. 입을 조심하세요, 엘레나. 바르마와 관련된 자를 이대로 방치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은 신의 이름 아래 악은 응징되어, 응징되어야 합니다. 자기 딸의 병을 고치려고 한 부모의 마음이 그릇되었다는 건가? 슬퍼하는 부모를 형장에 매달아 올리는 게 정, 정의라는 거냐? 아, 눈가의 괴물이요? 깼죠, 당연히. 유도 당신은 상당히 악마를 보호하려 하는군요. 그 사고방식으로 이단 혐의가 갈 수도 있어요. 이래, 그래 상관없나요? 시레님, 그럴 일은? 이단이든 뭐든 멋대로 떠들어라. 그 대신 그 모녀에게 손대지 말라고. 알겠지? 저 시레네님, 저희들도 이제 괜찮습니다. 분명 모든 사건이 해결되었고 이제 더 이상의 불안은 부디 저희들도 그렇게까지 하고 싶은 생각은, 저희들은 고통을 받았다는 이유로 산드라 모녀에게 심한 짓을 하고 말았습니다. 부, 이제 이 정도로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모쪼록 용서를, 신관님. 알겠습니다. 제 뜻과는 위배되지만. 단 엘레나, 당신은 그라스교의 신도 가, 가이로스의 자각이 부족한 것 같군요. 이 건은 제가 제라님께 보고 드리겠습니다. 뚱, 뚱, 뚱. 뭐 여기로 가야 돼 나도? 야 근데 씨 <laughs> 아까 아까 녹방 어? 도라에몽 봐야 돼도 녹방 틀 때가 더 시청자 더 많은 것 같은데? 뭐냐? 두꺼비 기름?
차원의 라이프. 솔직히 그게 더 재밌었다고요? 아, 당연히 그거는 이제 알피지 게임이 아니니까. 오, 귀신의 눈물 콤보 S 일 회? 오, 이거 얘 껴주면 될 것 같은데? 그냥 그거 계속 보면 안 돼요? <laughs> 뭐예요? <laughs> 그걸 왜 계속 봐? 아니 씨. 그라비티 에그. 광고 언제 끝나나요? 무슨 광고요? 그라긴, 케로마, 무냐. 적 범위 포자를 덮어씌워 혼란시킨다. 쿠루루, 와오, 데프루스, 비킨, 미스트 에그? 얘 뭐 따로 배울 거 없지 않나 이제? 일단 이거 배워야 돼 이거. 아군 전원 생명의 물을 먹으며 모든 것을 해보. 생명의 물방울. 근데 아니 근데 항상 전용 맨날 보스전 가면 얘가 없어가지고 그게 문제인데? <laughs> 이거 뭐 배울 필요가 있나? 굳이? 씨, 괜히 배운 것 같은데? 용기를 북돋아 올려 공격력 상승. 오. 아, 이거랑 배우자. 천정검.
전사의 책. 이건 모험의 책. 내가 얘 껴줬나? 무기? 아, 껴줬구나. 스위치로리마? 스, 스위치 노래바가 뭐죠? 아, 여기 그게 안 팔아. 그 뭐냐. 그 뭐냐, 그거. 살리는 거 안 팔아, 살리는 거를. 아, 아, 그거 저도 들었어요. 이번 겨울 아니면은 봄에 나온다고 하던데. 내년, 내년 봄 아니면은 이번 겨울. 근데 노한글이잖아. 나가죠, 이제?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뜨네, 이제. 센트아이 삼지. 여기로 가야 되네. 가드버섯. 오백 골드. 아니, 아니면, 아니면 근데 이번 주에, 이번 주에 뭐 끝나고 뭐 도라에몽 바이오하자드 원, 투 방송해드릴까요? 원, 투? 두 개 다, 두 개 다 할 수 있긴 한데. 님들 뭐 재밌다고 하는 거 보니까 뭐, 아까 보고. 안 보신 분들 꽤 많으신 것 같은데? 근데 그게 뭐, 그거랑 똑같아요, 스토리가. 바이오하자드 원하고 똑같아요, 원하고. 지금 해달라고요? 아이, 지금은 안 돼. 이거 깨야지, 그래도 이거는 깨고 해야지.
진엔딩으로 해달라고요? 그 게임은 뭐 진엔딩 딱히 없는데. <laughs> 진엔딩이라고 하려고. 찰. 그락인 한번 써주고.
홍하고 옵니다.
이게 그 몬스터 헌터인가요? 네, 이거 몬스터 헌터 짝퉁판입니다, 이거.
부탁이야, 천둥이여. 힘을 빌려줘.
네, 그거 잡았어요. 아, 얘네 왜 이렇게, 뭐야, 얘네 전기 내성이네? 뭐 하는 거지? 아니요, 일 트 만에 못 잡고 삼 트. 삼 트 걸렸어, 삼 트. 어, 뭐야? 아니?
좀 더 분발해야지.
오, 저기 아이템 있다. 폭탄. 지금이죠? 뚱, 뚱, 뚱. 이제 얘 세대 때리죠, 세대. 찰. 마법을 딴 거 써야겠다. 범플레임 이거 써야겠다. 얘네 전기 내성 있어.
신성한 장렬의 화염이여.
오호. 생각보다 그렇게 세진 않네. 내가 일 레벨밖에 안 올려서 그런가?
이겼어요!
천정검이요? 아니요, 천정검 마스터 안 했는데 아직. 아마 한 일 레벨 부족할걸요? 이 레벨인가? 반성하라고요? 아, 제가 또 반성하겠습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다 잘못, 뭐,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잘못했네요, 제가. 어, 뭐야? 저 아이템 못 먹는데? 저, 절로 가면은? 아, 어차피 다시 오, 일로 오겠지 뭐. 도계자라고요? 아니, 도계자를 왜 해 갑자기. 어, 뭐야? 여기 또 들어가는 거 있네? 아, 여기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 거구나. 어, 저기 밑에 아이템 있는데? 미케로마 두루마리? 이건 또 뭐야? 카이지를 보면서 진정한 사과가 뭔지 깨닫기 바란다고요? 사자의 고독. 오, 뭐야 이거? 이건 장비인데 백 퍼센트. 얘 딱 봐도 얘 건데? 삼십오? 어, 얘, 얘가 끼는 게 낫겠는데? 저 카이지요? 카이지 보긴 봤어요, 네. 재밌는, 재밌는 도박, 도박 애니메이션이긴 하죠. 그거 내용이 <laughs> 초반에 무슨 뭐 카드? 카드 게임 하지 않나요? 카드 게임 해가지고 뭐 무슨 자꾸 경우의 수 얘기하면서 하잖아, 초반에. 그 애니메이션 스토리가. 그거, 그거 제가 언제 본지 알아요, 님들? 제가 군대 가기 이 주 전인가? 진짜 심심해가지고 군대 가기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에 봤어요, 내가. 새벽에.
진짜.
우승하고 옵니다.
시간을 버렸군요. 뭐 그렇죠? 아이 자식 딱밤으로 저걸로 오지게 때리네. 저 공으로.
이겼어요!
용서받지 못한 자는 또 뭐야. 좋아, 오늘 여기서 캠프를 하자. 또 내가, 내가, 또 내가 대화를 주도해 나가야 돼. 좋아, 오늘은 이쯤에서 묵었다 가자. 아무래도 뒷맛이 찜, 찝찝한, 찝, 찝찝한 사건이었어. 대체 미름마을에서 일어난 일은 뭐였지? 진정 올바른 건 어느 쪽이었을까? 시레네 씨의 방법 역시 납득할 수 없어요. 하지만 그 외에 다른 방법이 있었을까요? 그거 외엔 할 수 있는 게임은 없었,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을까요? 대체 누가 그 산드라를 책망할 수 있다는 거지? 부모로서 당연한 일을 한 것뿐이 아닌가. 아무도 아이라를 탓할 수 없어. 아이라는 자기 마음대로 올바른 일을 하려고 한 것뿐이잖아. 크라나스 신관으로서 사실은 난 어떤 행동을 취했어야만 했던 것은 아닐련지. 그러고 보면 마을이 불태워지지 않은 것만도 다행인지도 몰라요. 뭐 마을이 무사한 것이 불행 중 다행일지도 모르겠지만 밀레니아, 밀레니아가 없었다면 사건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겠지. 시레네가 마을 채로 불태웠을지도 몰라. 그래픽 좋은 게임이요? 그래픽 좋은 게임 중에 그렇게 딱히 네, 원, 그 재밌는 게 뭐 생각나는 게 없어가지고. 저기 밀레니아는 발음하잖아. 마렉 페이스송. 사람 마음을 빼앗는 등의 나쁜 짓을 하잖아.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 사람은 바르마의 날개인 걸까요? 밀레니아는 그 뭐랄까 그렇게 나쁜 녀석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악마라는 느낌이 안 들어. 내게 밀레니아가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 같다는 생각이 들어. 밀레니아가 무슨 짓을 했, 했는지 알아? 아이라의 마음을 부셔버렸다고. 그게 올바른 행동이라고 하는 거야? 분명히 그렇지. 밀레니아는 왠지 위험한 느낌이 들거든. 밀레니아 씨가 어린아이